얘를 끌어올릴 수 있나요? 오! 다마고치 꾸미기 다꾸. 너무 귀엽다. 이런 식으로 결정적으로 아쉬운 점이 하이랜디 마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짜잔! 제가 오랜만에 다마고치를 들고 왔습니다. 최근에 되게 재밌는 다마고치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미미월드에서 요즘 유행하는 다마고치 스타일로 신상 다마고치를 냈더라고요. 얌얌펫 시리즈예요. 기억하시나요, 여러분? 제가 장난감 하울에서 언박싱했었던 이 장난감 기억하시나요? 얌얌 냉장고. 그때도 이게 얌얌 냉장고가 굉장히 많은 얌얌펫 시리즈의 상품이라고 했는데 요 제품도 얌얌펫 시리즈입니다. 근데 요 제품 이제 실물이 아니라 다마고치로 나온 거죠. 짠! 요 핑크색 펭귄. 이 핑이도 여기에서 나오더라고요. 바로 언박싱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잼 스푼으로 키우는 얌얌 잼하우스. 이 숟가락으로 잼을 푸듯이 <laughs> 제가 또 잼 퍼먹는 거 진짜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이 장난감을 놓칠 수 없었습니다. 짜잔! 얌얌펫 10마리나 나오나봐요. 여기 핑이! 핑이 뽑고 싶다. 냥이도 키워보고 싶고 햄찌도 너무 귀여워 보이지 않아요? 아기 성장 단계부터 4살에서 9살이 됐다가 이제 성인 10살이 되면은 얘가 이제 독립해서 떠난대요. 프린세스 메이커 같은 거죠. 얘들이 어떤 직업을 갖고 떠나게 될지 그런 재미로 키우는 다마고치인 것 같습니다. 자, 우선 구성품을 볼게요. 아, 귀여워. 와, 이 잼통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다른 색깔도 있나? 저 이것도 되게 신박하다 생각했어요. 그리고 요렇게 깜찍한 스푼이 있습니다. 이 스푼을 이 위쪽에 이렇게 넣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이게 스티커인 줄 알았는데 스티커는 아니고 여기에 이렇게 오픈 표시가 있어요. 오! 와, 최고다. 아, 이거를 이렇게 교체할 수 있구나. 천재인데? 저 이 글리터 너무 귀여워요. 다마고치 꾸미기 다꾸. 오, 좋다. 옛날에는 동그랗게 생긴 거 아시죠? 이렇게 AA 건전지로 나오니까 좋네요. 이거 무슨 표시일까요, 이게? 2020년이 먼저야. 귀여워. 지금 잼을 쇼핑하러 왔어요. 잼통을 샀습니다. 스푼을 넣고 위아래로 움직여봐. 잼을 푸듯이 잼통을 흔들어봐. 어? 어? 대박! 잠깐 여러분, 핑이야! 저 이거 진짜 짠 거 아니에요. 대박 사건! 아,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랜덤으로 나오는구나. 우와! 아, 진짜 너무 신기한데? 이거 원래 핑이가 무조건 나오는 거 아니죠? 우와 우와 우와. 얌얌펫을 잘 키워보세요. 추워하고 있어요. 핑이가 상당히 더 큰데? <laughs> 다 싫어하는데? 밥을 줘야 되나? 아, 이게 배고파하는 거구나. 추워하는 게 아니라. 애기가 4살이 되기 전까지는 이유식밖에 못 먹이나 봐요.
숟가락을 넣어서 밥을 넣어주는 거죠. 숟가락에 묻어있어요. 얘를 끌어올릴 수 있나요? 오! 아쉽게도 이렇게 나오게 하진 못한다. <laughs> 귀여워. 심심해하고 있어. 너무 방이 진짜 텅 비었는데? 아, 쓰다듬기. 이제 숟가락으로 쓰다듬어주는 거죠. 고도의 난이도인데? 아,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는구나. 자, 간지럽혀 봅시다. 간질간질. 아, 이런 식으로 놀아주는 건가 봐요. 10살이 되면 요리사, 가수, 유튜버, <laughs> 얌얌펫 특성에 맞는 직업을 독립하여 살아간다는데 저는 그럼 한번 핑이를 유튜버로 키워볼까요? 얘를 오랫동안 돌보지 못하면 호텔에 맡길 수 있나 봐요. 이거 되게 좋다. 어렸을 때 이제 바쁜 날에 다마고치를 못할 때 죽어 있어서 너무 슬펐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호텔에 맡겨놓을 수가 있는 거죠. 1분 동안 작동이 안 되면은 아예 전원이 꺼진다고 합니다. 길게 누르면 다시 켜지고 이렇게 시계 화면이 나옵니다. 잼통을 흔들면 얘가 이렇게 어지러워한대요. <laughs> 얌얌 마을을 볼 수 있는데 게임, 호텔, 설정인가 보다. 이제 엔딩을 볼수록 이런 식으로 엔딩 잼들이 쌓인다고 합니다. 너무 귀엽다. 가장 먼저 키웠던 얌얌펫이 제일 꼭대기로 간대요. <laughs> 이 세 군데는 아직 유학이라서 못 가는 거예요. 이 숟가락 잃어버리기 쉬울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걸 넣어준 건가? 좋네요. 달린 상태에서 오, 넣을 수 있습니다. 아직 가능한 게임이 많지 않은데 아마 조금씩 더 늘어나겠죠? 이겼다, 이겼다. 오, 200개! 호텔을 가면은 아, 얌얌펫을 돌봐드리겠습니다 하고 네 하면은 아, 귀여워. 좀. 아, 그러면 이제 호텔만 갈 수 있는 거예요. 다시 얌얌펫을 이렇게 돌보고 있다는 걸 다시 데려갈 수 있는 거지. 진짜 펫 같다. 다시 집으로 왔습니다. 더러워졌어. 똥도 쌌어. 샴푸질 해주는 거야? 쑥닥쑥싹. 제가 중간중간에 나이가 먹을 때마다 켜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드디어 새하얀 방에 가구가 하나 생겼어. 예전 그 시크릿 주주 다마고치는 코인이 굉장히 야박했는데 얘는 그래도 코인이 잘 쌓이는 것 같습니다. 3살이 됐습니다. 오, 야자수! 1시간에 1살씩 먹거든요? 네, 아마 뒤로 갈수록 시간이 늦게 되려나? 오이, 너무 오래 방치했더니. 오! 아, 이게 캐릭터별로 나오는 게 정해져 있나 봐요. 오! 이제 미용실을 가봅시다. <laughs> 내가 잘라주는 거구나. 카페? 여기 가면 친구들을 만날 수 있다 했거든요? 끝이야? 친구 없어? 마켓. 당근 카레, 애벌레. 우리 핑이가 좋아하는 거는 아이스크림이죠? 오케이, 구매 완료. 다른 애들이 없는데?
어렵긴 한데 재밌네요. 맞습니다. 오, 이게 무려 풀빌라에 사네.
여러분, 드디어 10살이 됐습니다. 오, 드디어 배경. 이제야 배경이라니. 어? 엔딩, 프린세스 메이커 엔딩. 서퍼! 갑자기 서퍼가 된다고? 아, 귀여워! 서퍼가 됐습니다. 새로운 얌얌펫을 키울 수 있는 거죠? 네. 새로운 얌얌펫. 보라색이다. 어? 거북이? 아, 부기! 거북이가 나왔습니다. 아, 이렇게 제가 위에 키웠던 핑이 이렇게 보면은 <laughs> 이렇게 구경할 수가 있어요, 핑이를. 방이 되게 허전했는데 벽지가 생겨가지고 좋아졌다. 계속 얌얌펫을 키우면서 엔딩을 수집하는 것 같아요. 괜찮네요. 이번 영상에서 그래도 부기까지는 엔딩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첫 번째 선물로 벌써 벽지가 나왔어요. 핑이는 벽지가 안 나와서 되게 휑해 보였는데 얘는 처음부터 굉장히 방이 꽉 차 보입니다. 그지 않나요? 너무 예뻐졌어 갑자기.
네, 얌얌펫이 두 마리 이상이 되었을 때 게임의 차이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혼자 달리던 달리기 있죠? 예전에 키웠었던 이렇게 핑이가 함께 달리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할 때도 핑이가 같이 나와요. 아무도 없던 카페를 가보면 이렇게 핑이가 앉아 있습니다. 같이. 아, 귀여워! 아, 목소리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엽다. 이런 식으로 친구가 될 수 있어요. 진짜 귀엽죠? 자, 이제 부기 엔딩을 보기 전에 제 후기를 한번 간단히 먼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나오는 이 캐릭터들별로 선물이 나오는 이 방 꾸미기 용품들이 다 동일한 것 같더라고요. 그게 조금 아쉬웠고, 이 유아기랑 어린이 얌얌펫일 때 차이가 이 쭉쭉이밖에 없다는 점도 살짝 아쉬웠어요. 그리고 또 이제 결정적으로 <laughs> 아쉬운 점이 이 캐릭터별로 엔딩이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좀 알려주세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정해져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핑이는 꼭 무조건 서퍼가 될 것 같고 얘네들이 죽지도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사실 기존 다마고치보다는 난이도가 상당히 낮은 편이고 그만큼 좀 자유도가 떨어지고 아쉬운 부분들이 많다. 뭐 하지만 굉장히 귀엽게 잘 만든 한국판 다마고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 캐릭터들이 이렇게 인형으로 이미 나와 있는 캐릭터들이잖아요. 시리즈물로 나왔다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얘네들이랑 같이 interact 할 수 있는 부분까지 있었으면 더 재미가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엔딩이 굉장히 상당히 빠르게 볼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어요. 이틀이면은 캐릭터 한 명의 엔딩을 볼 수 있거든요. 귀여운 부분들도 굉장히 많았지만 개인적으로는 아쉬운 부분들도 많았던 다마고치인데요. 그래도 계속 이런 식으로 새로운 시도가 한국에서도 많이 진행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장난감 있으면 소개해드리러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이 식감. 아. 하프 아니야, 하프? 엉이. 이러고 있네요.